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자, 오늘 어, 전체적으로 어, 증시가 불장이었죠. 그래서 뭐 진단키트 업체는 여러분 뭐 다들 오늘 좋았다. 특히나 휴마시스, 뭐 씨젠, 수젠텍, 뭐 에스디 바이오센서 이런 것들 전부 그 섹터 자체가 오늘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씨젠 같은 경우도 오늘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갔죠. 그러면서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어, 지금 이걸로 뭐 만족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때 동안 떨어진 게 워낙 크다 보니까 사실은 뭐 십 퍼센트씩 이렇게 올라도 오늘 종가가 십일 점 십삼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래서 최저점이다 생각하고 단타로 들어온 사람들만 지금 기분이 좋고, 저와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사실은 그렇지 않다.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삼만 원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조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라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삼만 원이 온다면 일차적으로 매수 자리다라고 말을 계속하고 있지만, 어, 댓글로 많은 분들이 말리고 그리고 그러지 마라, 다른 종목들 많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어디까지나 이 회사에 대한 어떤 그 페널티라고 해야 되나요? 안 좋은 것들에 대한 이슈는 계속적으로 터지고 있는데, 지금 좋은 것, 기대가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한 이슈가 아무것도 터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삼만 원이 온다면 좀 모아가는 모습 보여줘도 좋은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을 좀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나름 의미 있는 그런 어떤 영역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어, 듭니다. 전체적인 진단키트 업체, 업종 자체가 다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씨젠만 특별히 이렇다 저렇다 뭐 얘기하고 싶은 그런 부분은 사실은 없고, 원숭이 두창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우려가, 어, 증가하면서 단기적인 어떤 테마가 형성되지 않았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어, 보시면 개인만 매도를 했고 외국인이 매수를 좀 많이 해줬고 기관이 매도를 하면서 외국인이 어떻게 보면 지수를, 어, 주가의 방향을 선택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전체적인 장이 좋았습니다. 코스피는 플러스 일 점 팔 퍼센트로 마감이 되었고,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플러스 삼 점 구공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죠. 그래서 오늘 웬만하면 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하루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자, 특징 뉴스 빠르게 살펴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이 분기소 선방. 그런데 이제 씨젠 어떤가? 우리는 이제 씨젠에 대한 어떤, 어, 실적이 궁금하죠. 그래서 한번 쭉 뉴스를 살펴보면, 어, 다른 제약바이오에 대한 어떤 뉴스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 씨젠 같은 경우는 이 분기가 증감률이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 작년 대비해서 어, 많이 떨어지죠. 많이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지금 주식의 어, 차트에 녹아 들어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선반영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씨젠한테 이제 우리가 어떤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들이 있죠. 자, 씨젠 부정적인 전망이 나왔죠. 매출 전년보다 빠진다. 우리가 실적이 빠진다라고 예상은 다들 하고 있죠. 씨젠 들고 있는 사람들도 감소가 예상되었고 이천삼백사십억 원, 영업이익은 삼십이 점 칠삼 퍼센트가 빠진 구백칠십억 원으로 점쳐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결론적으로 어, 주가의 방향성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거는 결론적으로 이거죠. 포스트 코로나 전략 성공 여부, 어, 계속 말씀드리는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점유율 확대, 그런 것들이 향후 실적 희비가 갈릴 것으로 내다봤고, 이게 만약에 안정화되고 논 코로나, non COVID 제품에 대한 어떤 점유율이 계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게 확인이 된다면 추가적인 이런 뭐 원숭이 두창이라든지 그런 코로나라든지 이런 것들은 알파적인 모습으로 가지고 가는 거죠. 그래서 기본 뼈대가 튼튼하다면 알파적인 것들에 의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폭등은 가능하지만 어, 점차적으로 우상향하려면 기본 뼈대가 튼튼해야 된다. 그 기본 뼈대를 튼튼해 하기 위해서 씨젠이 직원들도 많이 뽑고 미국 시장 진출을 꿈꾸고 있죠. 그리고 어떤 일상생활의 어, 생활, 진단 생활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다. 씨젠 코로나 관련 매출 비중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아직까지 코로나에 대한 매출 기대치가 너무 높기 때문에 지금 빠지고 있는 거다라고 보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그동안 쌓아온 현금성 자산, 자, 추정치가 육천억 원이죠. 육천억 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어, 글로벌 영업 확대 그리고 인수 합병, 이게 기대가 된다는 거죠. 사실은 언제 어떻게 된지에 대해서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이게 사실 뭐 짧으면 일 년 안에 될 수 있는 거고, 길면 오 년, 십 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어, 이런 어떻게 보면 정말 신기루와 같은 그런 것들이 있지만, 기대할 만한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가 사실 중요하고, 이 진단키트가 상대적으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올라갔던 것들 거의 다 빠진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괜찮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자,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 정부 질병청에서는 대유행 가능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 두창으로 인해서 과거 코로나처럼 그렇게 퍼질 것 같은 주가가 뭐 많이 오르고 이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오늘 이제 원숭이 두창 그리고 코로나 재유행 가능성에 대한 어떤, 어, 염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다시 한번, 어, 깜짝 어떤 업종에 대한 반응이, 어, 집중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다시 이만 명대로 넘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뭐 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빌 게이츠들이 얘기하기로, 빌 게이츠가 얘기하기로는 가을이 되면 재유행이 올 거다라고 얘기는 하긴 하지만, 과연 과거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공포를 갖고 진단을 많이 할까라는 생각. 물론 이제 진단이라는 거는 정부에서 하라라고 지시가 되게 된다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해야 되는 거지만 과거와 같은 그런 주가를 부양할 만한 그런 이슈는 코로나로 인해서 다시 그렇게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현재 많은 재유행이 늘어나고 있고, 확진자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런 쪽에서 재확산이 지금 현재 이어가고 있죠. 물론 이게 단순히 과거처럼 치사율이 엄청나게 높은 그 코로나, 원조 코로나가 아니기 때문에 자, 과거처럼 어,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코로나 유행 증가에 방대본이 사 차 접종 전국민 확대 논의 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연 과거처럼 그렇게 백신을 많이 맞을 것인가에 대한 또 의구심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오늘 어, 테마가 형성이 되고 진단키트 업종에 어떤 물량이 몰린 이유는 결론적으로 원숭이 두창이랑 이 코로나 재확산에 따른 어떤 그런 테마가 어, 집중적으로 들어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앞으로 정말 살펴봤을 때 이 원숭이 두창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질병들이 글로벌적으로 위기를 가지고 올 수도 있다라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인간이 어, 기술이 발전하고 자연 환경이 파괴되면서 이상한 어떤 그런 질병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올 확률이 이 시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다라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처럼 뭐, 어, 큰 어떤 질병들이 큰 어떤 연수를 가지고 십 년, 이십 년에 한 번씩 오는 게 아니라 이제는 뭐 일 년, 뭐 짧으면 육 개월마다 이런 질병들이 나타날 때 결론적으로 진단키트가 중요하다라는 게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 그리고 정부 전 세계적으로 느끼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터질 때마다 이렇게 깜짝깜짝 어, 어떤 반등은 틀림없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이렇게 반등했다고 해서 쭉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가지고 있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그 물량 그냥 홀딩하면서 어, 목표하고 있는 삼만 원까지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면 그때 물량을 다시 한번 어, 새로운 물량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자, 간만에 조금 올라갔는데 어, 크게 기분 좋다 이런 생각은 사실 들지 않고 아무 느낌도 없네요. 자, 내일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